둥 둥 둥 둥 둥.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. 둥 둥 둥 둥.
요 안에도, 효야, 요 안에도
봄의 교향악이
터질 것 같아.
울려 퍼지는
중량민년 교회 다니네.
저기요. 엄마 저녁 준비해도 될까요?
네.
누가 또 죽었어요? 누가 또 죽었어요? 네? 네? 누가 또 죽었어요? 네? 왜? 왜? 왜 남 우는 거 보고 웃어요? 네? 네? 뭐라고요?
제주도에 가고 싶다.
제주도 가고 싶어요?
응.
제주도 못 가요.
가요?
네. 비용 문제 때문에 못 가요.
응?
비용 문제 때문에 못 가요.
비용 문제?
네. 우리 나중에 엄마 돈 모아서, 어?
응?
엄마가 돈 모을게.
응.
제주도 가자.
응.
아마 올해는 못 갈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?
올해 못 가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2022년도.
2022년도에 갈까요?
네.
지금 몇 년도인데요?
2019년도.
22년 너무 먼 거 아니에요?
네.
너무 멀어요.
멀어요?
네.
2020년도?
콜. 20년도에 갑시다.
네.
돈 모아서.
네.
한나 잘 자요?
네.
엄마한테 인사해야지.
안녕히 주무세요.
응. 바이바이.
네.
한나도 수육 잘해라. 카메라 보고.